밤 11시 모든 발자국 소리가 멎은 유진메디컬 본사복도. CCTV까지 꺼진 그 적막 속에서 강유진 대표의 아들이 갑자기 은채에게 달려들다 일부러 바닥에 넘어졌다. 은채가 놀라 손을 뻗는 순간 아이는 울음을 터뜨렸다. 이어 들려온 날카로운 구두 굽소리. 강유진이 모습을 드러내며 냉혹하게 외친다.
당신이 내 아들을 밀었지?
직원들이 조용히 모여들고 시선들이 한 사람을 향해 꽂힌다. 강유진은 은채의 명찰을 거칠게 뜯어 바닥에 내던진다.
청소부 주제에 감히 무릎 꿇고 사과해.
은채의 숨이 짧게 흔들린다. 눈동자 깊은 곳에서 오래 묻혀있던 차가운 본능이 스치듯 깨어난다. 주먹이 미세하게 떨리며 힘이 들어가는 순간 그녀는 이를 악물고 고개를 숙인다. 지켜보는 누구 하나 나서지 않는다. 복도 위로 가슴이 메이는 정적만 가득 내려앉는다. 화면이 천천히 어두워진다. 이 평범해 보이는 청소부의 정체가 밝혀지는 순간 모든 것이 뒤집힌다. 이 놀라운 반전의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잠시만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의 숨겨진 이야기를 매일 전해드립니다. 새벽 2시 청소 용역 업체 사무실의 형광등이 깜빡였다. 서은채는 야간 근무 신청서에 도장을 찍었다. 옆자리 동료가 고개를 저었다. 은채 씨, 야간은 월급이 30만 원이나 적은데 왜 그걸 하려고 해요? 은채는 담담하게 대답했다. 낮에 볼 일이 있어서요. 사실 그녀에겐 더 좋은 선택지가 많았다. 하지만 낮 시간에 동생 민지의 투자 미팅을 도와야 했다. 민지의 스타트업이 궤도에 오를 때까지 언니로서 할 수 있는 건 뒤에서 조용히 지켜보는 것뿐이었다. 오후 3시 은채는 민지의 작은 사무실을 찾았다. 민지는 노트북 앞에서 투자 제안서를 수정하고 있었다. 언니를 본 민지의 얼굴이 환해졌다가 곧 미안한 표정으로 변했다. 언니, 또 왔어? 잠은 잤어? 응, 충분히 잤어. 거짓말이었다. 은채는 새벽까지 청소 일을 하고 3시간만 자고 왔다. 하지만 민지 앞에서 피곤한 내색을 할 순 없었다. 민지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언니, 나 때문에 또 참고 사는 거 아니지? 언니 능력이면 더 좋은 데서 일할 수 있잖아. 그런데 왜?
은채는 민지의 말을 자르며 웃었다. 괜찮아. 언니는 이게 편해. 사람 많은 데는 안 맞더라. 하지만 민지는 알고 있었다. 언니가 자신을 위해 얼마나 많은 것을 포기했는지. 대학 학비, 유학 비용, 창업 자금까지. 언니는 자신의 삶을 살지 못했다. 그 생각에 민지의 눈가가 붉어졌다. 언니 미안해. 정말 미안해. 왜 미안해? 언니는 내가 성공하는 거 보는 게 제일 행복해. 은채는 민지의 머리를 쓰다듬었다. 그리고 제안서를 함께 검토하기 시작했다. 민지는 몰랐지만 은채는 과거 국가 프로젝트 기획 전문가였다. 그녀의 조언 하나하나가 민지에게는 금이었다. 밤 10시, 은채는 유진메디컬 본사 건물에 도착했다. 청소도구를 들고 복도를 걷는데 갑자기 한 아이가 복도 끝에서 달려왔다. 10살쯤 돼 보이는 남자아이였다. 은채는 옆으로 비켜섰다. 하지만 아이는 의도적으로 은채 쪽으로 방향을 틀었다. 그리고 은채의 다리에 부딪힌 척하며 바닥에 넘어졌다. 아야. 아이가 울음을 터뜨렸다. 은채는 황급히 아이를 일으키려 했다. 괜찮아요? 어디 다쳤어요? 하지만 아이는 은채의 손을 뿌리치며 소리쳤다.
아줌마가 날 밀쳤어. 일부러 밀쳤다고.
은채는 당황했다. 자신은 아이를 밀치지 않았다. 아이가 스스로 부딪혀 온 것이었다. 복도 천장을 올려다봤다. CCTV가 있을 것이다. 그걸로 증명하면 됐다. 하지만 복도에 CCTV 전원등이 꺼져 있었다.
뭐 하는 거야?
날카로운 여자 목소리가 복도에 울렸다. 강유진이었다. 30대 후반의 여사장은 명품 정장을 입고 차갑게 은채를 내려다봤다.
당신이 내 아들을 밀쳤어.
은채는 침착하게 설명했다. 저는 밀치지 않았습니다. 제가 옆으로 비켜섰는데 아드님이 부딪혀서.
변명 그만해.
강유진이 차갑게 말을 잘랐다. 이 복도는 보안상 CCTV가 꺼져 있어.
증거도 없는 주제에 변명이나 하고 있네.
순간 은채의 눈빛이 변했다. 차갑고 날카로운 눈빛. 과거 전투 본능이 깨어나려는 순간이었다. 그녀의 주먹이 저절로 쥐어졌다. 하지만 곧 은채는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
천천히 주먹을 폈다. 참아야 했다. 절대로 정체를 드러내선 안 됐다. 강유진은 은채의 명찰을 낚아채 찢어버렸다. 그리고 바닥에 던졌다.
당신 같은 청소부 따위가 내 아들을 밀쳤어.
주변에 직원 대여섯 명이 모여들었다. 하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다. 모두 강유진의 눈치를 보며 침묵했다. 은채는 고개를 숙인 채 바닥에 찢어진 명찰을 주워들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죄송합니다. 그리고 청소도구를 들고 그 자리를 떠났다. 복도를 걸으며 은채는 생각했다. 조금만 더 참자. 민지가 성공할 때까지만. 다음 날 오후 민지는 카페에서 투자자를 만났다. 은채는 멀리 떨어진 자리에서 책을 읽는 척하며 민지를 지켜봤다. 혹시라도 민지가 어려워하면 도와주려고 했다. 투자자는 50대 남자였다. 민지의 사업 계획서를 훑어보더니 고개를 저었다. 사업 아이디어는 좋은데 대표님이 너무 어리시네요. 경험이 부족해 보여요. 민지의 얼굴이 어두워졌다. 그녀는 이미 10군데가 넘는 곳에서 거절당했다. 젊다는 이유로, 여자라는 이유로, 배경이 없다는 이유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제가 꼭 성공시킬 자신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는 명함도 남기지 않고 자리를 떴다. 민지는 그 자리에 멍하니 앉아 있었다. 은채가 다가가 민지의 어깨를 감싸 안았다. 괜찮아. 다음 기회가 있을 거야. 민지가 언니의 품에 얼굴을 묻으며 말했다. 언니, 나 이대로 계속 실패하면 어떡해? 언니가 나한테 쓴 돈이 얼마인데. 그런 생각하지 마. 언니는 내가 도전하는 모습만으로도 자랑스러워. 은채는 민지를 위로하면서도 마음 한구석이 무거워졌다. 자신 때문에 민지가 더 큰 부담을 느끼는 건 아닐까? 자신이 민지에게 짐이 되는 건 아닐까? 저녁 6시, 은채는 민지를 집에 데려다주고 다시 청소 일터로 향했다. 유진 메디컬 건물 앞에 도착했을 때 동료 청소부 한 명이 은채를 기다리고 있었다. 은채 씨, 조심해요. 어제 그 여사장이 은채 씨 욕하는 거 들었어요. 뭔가 꼬투리 잡으려고 벼르는 것 같더라고요. 은채는 고개를 끄덕였다. 고마워요. 조심할게요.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 강유진의 아들이 또 복도를 뛰어다니고 있었다.
은채는 최대한 멀리 떨어져 청소를 시작했다. 하지만 아이는 일부러 은채 쪽으로 다가왔다. 아줌마, 어제 우리 엄마한테 혼났지? 은채는 대답하지 않고 묵묵히 청소를 계속했다. 아이가 비웃었다. 우리 엄마는 돈이 엄청 많아. 아줌마 같은 사람은 우리 엄마 구두값도 못 벌어. 그 순간 은채의 손이 멈췄다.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조용히 고개를 숙이고 다른 복도로 이동했다. 밤 11시 청소가 끝나고 은채는 탈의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었다. 그때 강유진이 탈의실 문을 박차고 들어왔다. 당신 어제 내 아들한테 뭐라고 했어? 은채는 당황했다. 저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거짓말하지 마. 우리 아들이 집에 가서 악몽 꿨어. 당신이 무서운 눈으로 쳐다봤다고. 은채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단지 아이의 말을 무시하고 자리를 피했을 뿐이었다. 하지만 강유진은 믿지 않았다. 당신 같은 청소부는 언제든지 자를 수 있어. 알아? 내가 한마디만 하면 당신은 이 업계에서 일 못해. 은채의 얼굴이 굳어졌다. 이 일을 잃으면 민지의 생활비를 댈 수 없었다. 민지의 사무실 월세도 투자 미팅 준비 비용도 모두 은채의 월급에서 나왔다. 죄송합니다. 제가 조심하겠습니다. 은채는 고개를 숙였다. 강유진은 만족한 듯 비웃으며 탈의실을 나갔다. 은채는 혼자 남겨진 탈의실에서 거울을 바라봤다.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이 낯설었다. 10년 전 자신은 누구보다 당당했다. 국가를 지키는 특수요원으로서 자부심이 있었다. 하지만 지금은 달랐다. 동생을 위해 자신을 숨기고 모욕을 참아야 했다. 이게 과연 옳은 선택이었을까? 은채는 고개를 저었다. 후회는 없었다. 민지가 웃는 얼굴을 볼 수 있다면 자신은 얼마든지 참을 수 있었다. 새벽 2시 은채는 집으로 돌아왔다. 민지는 이미 잠들어 있었다. 은채는 민지의 방문 앞에 서서 조용히 속삭였다. 조금만 더 참을게. 내가 성공할 때까지. 그리고 자신의 방으로 들어가 침대에 누웠다. 피곤했지만 잠은 쉽게 오지 않았다. 강유진의 차갑던 눈빛이 자꾸 떠올랐다.
은채는 눈을 감았다. 내일도 또 참아야 했다. 모욕도 무시도 폭언도 민지를 위해서라면 모든 걸 견딜 수 있었다. 하지만 은채는 몰랐다. 며칠 후 자신이 참지 않아도 되는 순간이 올 거라는 걸. 사흘 후 민지에게 연락이 왔다. 준혁 캐피탈의 이준혁 대표가 직접 미팅을 제안했다는 것이었다. 민지는 흥분한 목소리로 은채에게 전화했다. 언니, 이준혁 대표님이 나를 만나고 싶대. 준혁 캐피탈이면 국내 최대 투자회사잖아. 이번이 진짜 기회일 것 같아. 은채는 조용히 대답했다. 그래, 잘 됐다. 준비 열심히 해. 하지만 은채의 마음은 복잡했다. 이준혁? 그 이름을 듣는 순간 10년 전 기억이 떠올랐다. 그는 은채의 옛 동료였다. 특수부대에서 함께 임무를 수행했던 후배였다. 설마 날 알아볼까? 은채는 고개를 저었다. 10년이 지났고 자신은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다. 게다가 이준혁은 민지만 만날 것이다. 자신과 마주칠 일은 없을 터였다. 이틀 후 민지는 고급 호텔에서 열리는 이준혁의 약혼식 파티에 초대받았다. 이준혁은 파티 중에 민지와 짧게 미팅하고 싶다고 했다. 언니, 나 너무 떨려. 이번에 잘못되면 어떡해? 은채는 민지를 안심시켰다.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할 수 있어. 민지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언니도 같이 갈래? 나 혼자 가긴 좀 무서워. 은채는 망설였다. 이준혁과 마주칠 위험이 있었다. 하지만 민지의 떨리는 목소리를 들으니 거절할 수 없었다. 그래, 언니가 같이 갈게. 파티 당일 은채는 평범한 원피스를 입었다. 화려하지 않았지만 단정했다. 민지는 언니를 보며 미소 지었다. 언니 예뻐. 둘은 함께 호텔로 향했다. 호텔 입구는 화려했다. 고급 차들이 줄지어 서 있었고 정장을 입은 사람들이 분주하게 드나들었다. 은채와 민지가 입구에 도착했을 때 경비원이 그들을 막아섰다. 초대장 있으십니까? 민지가 초대장을 꺼내려는 순간 뒤에서 익숙한 목소리가 들렸다. 어머, 이게 누구야? 강유진이었다. 그녀는 화려한 드레스를 입고 은채를 알아봤다. 강유진의 눈에 조롱의 빛이 떠올랐다. 청소부 아줌마가 여기는 웬일이야? 은채는 침착하게 대답했다. 제 동생이 초대받아서 함께 왔습니다.
강유진이 민지를 훑어봤다. 동생? 청소부 동생도 청소부겠지? 민지가 나섰다. 저는 민지테크 대표 서민지입니다. 강유진이 코웃음 쳤다. 민지테크? 처음 듣는 이름인데? 혹시 이름만 거창한 영세업체 아니야? 민지의 얼굴이 붉어졌다. 은채가 민지의 손을 꽉 잡았다. 들어가자. 하지만 강유진은 물러서지 않았다. 그녀는 경비원에게 말했다. 저 사람들 초대장 확인 제대로 해봐요. 분명히 가짜일 거예요. 경비원이 난처한 표정으로 초대장을 확인했다. 초대장은 진짜였다. 하지만 강유진은 계속 트집을 잡았다. 초대장이 진짜라도 저런 옷차림으로 들어올 순 없어요. 여기가 어디라고. 주변 사람들이 하나둘 모여들었다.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다. 저 사람들 뭐야? 옷차림 좀 봐. 여기 분위기랑 안 맞는데. 민지의 얼굴이 창백해졌다. 은채는 민지를 보호하듯 앞으로 나섰다. 저희는 정식으로 초대받았습니다. 들여보내주십시오. 강유진이 비웃었다. 청소부 주제에 목소리는 크네. 여기가 당신 같은 사람이 올 곳인 줄 알아? 그 순간 은채의 눈빛이 차갑게 변했다. 아주 짧은 순간이었지만 강유진은 그 눈빛에서 뭔가 다른 것을 느꼈다. 섬뜩한 느낌이었다. 하지만 곧 은채는 다시 고개를 숙였다. 강유진은 자신의 착각이라고 생각했다. 보안, 저 사람들 쫓아내요. 분위기 망치게 하지 말고. 경비원들이 망설이며 다가왔다. 민지가 울먹이는 목소리로 말했다. 언니, 우리 그냥 가자. 미안해. 은채는 민지의 손을 꽉 잡았다. 아니야. 우린 아무 잘못 없어. 바로 그때 호텔 안쪽에서 한 남자가 걸어 나왔다. 30대 중반의 단정한 정장 차림. 이준혁이었다. 그는 입구의 소란을 듣고 직접 나온 것이었다. 이준혁의 시선이 은채에게 닿는 순간 그의 걸음이 멈췄다. 이준혁의 눈이 커졌다. 그는 믿을 수 없다는 표정으로 은채를 바라봤다. 서 대표님? 주변이 조용해졌다. 강유진이 의아한 표정을 지었다. 대표님? 저 청소부를요? 이준혁은 은채에게 천천히 다가갔다.
그리고 허리를 90도로 깊게 숙여 인사했다. 서은채 대표님 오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파티장 입구가 술렁이기 시작했다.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저 사람이 대표라고? 준혁 캐피탈 이준혁 대표가 저렇게 인사를 해? 강유진의 얼굴이 굳어졌다. 뭔가 잘못됐다는 느낌이 들었다. 은채는 조용히 말했다. 준혁 씨, 오랜만입니다. 이준혁이 고개를 들었다. 그의 눈에는 존경과 반가움이 섞여 있었다. 정말 오랜만입니다. 이렇게 뵙게 될 줄 몰랐습니다. 민지는 혼란스러웠다. 언니가 이준혁 대표를 알고 있다는 사실도 놀라웠지만 이준혁이 언니에게 하는 태도가 더 이상했다. 강유진이 끼어들었다. 이 대표님, 혹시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은 그냥 청소부예요. 이준혁이 차갑게 강유진을 바라봤다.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이분은 제가 가장 존경하는 분입니다. 세상이 뒤집히기 시작했다. 파티장 입구는 단번에 얼어붙었다. 모두가 은채를 바라보는 가운데 강유진은 여전히 믿지 못한 표정으로 저 여자는 청소부라며 소리쳤다. 은채는 담담히 청소 일을 하고 있다고 인정했지만 이준혁은 강유진을 무시한 채 은채를 정중히 파티장 안으로 안내했다. 사람들 시선이 두 자매에게 쏠렸고 민지는 혼란 속에서 언니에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지만 은채는 지금은 내 미팅에 집중하라고 말할 뿐이었다. 잠시 후 라운지에서 이준혁은 민지에게 사업은 쉽지 않지만 은채의 동생이라면 믿을 수 있다며 5억 원 투자와 네트워크 지원을 약속했다. 민지가 기쁨에 눈물을 글썽이는 순간 강유진이 사람들을 끌고 들이닥쳐 은채의 정체를 추궁했다. 모두가 지켜보는 가운데 은채는 청소는 내가 선택한 일이라 조용히 답했다. 그때 호텔 밖에서 급한 발걸음이 들렸고 정부 관계자들이 파티장으로 들어왔다. 모두가 숨을 삼키는 가운데 그들은 곧장 은채 앞에서 동시에 90도 인사를 했다. 서은채 대표님, 국가안보실 박철민 팀장입니다. 파티장은 다시 한번 충격으로 뒤흔들렸다. 국가안보실 요원 5명이 동시에 은채에게 경례하자 파티장은 완전히 조용해졌다. 민지는 언니가 누구인지 충격에 휩싸였고 강유진 역시 믿지 못한 채 설명을 요구했다.
박철민은 서은채 대표님은 국가 안보의 핵심 인물이라고 단언했고 이준혁은 단상에 올라 은채가 과거 최정예 특수부대 출신이자 다수의 기밀 프로젝트를 성공시킨 인물이며 현재 정부 핵심 자문위원이라고 공개했다. 사람들은 경외심을 담아 은채에게 인사를 건넸다. 민지는 눈물을 흘리며 왜 자신에게 숨겼느냐고 묻자 은채는 너를 지키기 위해서라며 조용히 안아주었다. 이어 강유진에게 다가가 직업으로 사람을 판단한 잘못을 지적했고 결국 강유진은 무릎을 꿇어 사과했다. 박철민은 유진메디컬의 정부 프로젝트 연구 퇴출과 강유진의 조사 착수를 알렸다. 모든 것이 무너진 강유진을 뒤로 한 채 두 자매가 걸어나가자 사람들은 조용히 길을 비켜주었다. 세상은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바뀌어 있었다. 파티장을 나온 은채와 민지는 호텔 정원 벤치에 나란히 앉아 밤하늘을 바라보았다. 민지는 언니의 숨겨진 정체를 아직도 믿기지 않는다는 표정이었다. 언니가 그렇게 대단한 사람인 줄 몰랐어. 은채는 조용히 웃으며 그냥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고 답했다. 민지가 왜 청소 일을 했냐고 묻자 은채는 내가 이용당하지 않게 하려고 내 힘으로 성공해야 한다고 생각했어라고 말했다. 민지는 눈물을 흘리며 언니를 안았다. 그때 이준혁이 다가와 이제 숨지 않아도 된다고 말했다. 민지는 언니의 손을 잡으며 이젠 언니답게 살아. 내가 지켜줄게라고 말했다. 은채는 성장한 동생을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이준혁은 다음 날 투자 계약을 준비하겠다며 민지에게 멘토가 되고 싶다고 했다. 민지는 크게 기뻐했다. 이준혁이 자리를 떠나자 두 자매는 조용한 밤 공기 속에서 서로에게 기대 앉아 앞으로의 삶을 생각했다. 이제는 함께라면 어떤 변화도 두렵지 않았다. 일주일 후 은채는 정장을 입고 유진메디컬 본사를 다시 찾았다. 직원들은 긴장한 듯 인사했고 은채는 강유진의 사무실로 올라갔다. 강유진은 초췌한 모습으로 서 있었다. 회사는 정부 프로젝트에서 퇴출되고 거래처 절반이 떠났으며 이사회는 사퇴를 요구하고 있었다. 모든 것을 잃어가던 강유진은 자신의 과거를 털어놓았다. 고아원 출신으로 거리에서 지냈던 시절, 다시 가난으로 돌아갈까 두려워 약자를 억누르며 살아왔다고 고백했다.
제 아들은 어떻게 키워야 할까요? 그녀의 질문에 은채는 과거를 솔직하게 말하고 잘못에서 배우게 하라. 진짜 강함은 약자를 지키는 것이라고 답했다. 강유진은 눈물을 흘리며 감사 인사를 전했다. 은채는 상담센터 연락처를 남기고 조용히 사무실을 떠났다. 복도에서 청소부 아주머니에게 정중히 인사하며 예전의 자신을 떠올렸다. 건물 밖으로 나오자 민지가 차에서 기다리고 있었다. 이제 끝났어? 라는 동생의 질문에 은채는 미소를 지으며 응, 이제는 내가 원하는 걸 할 거야 라고 답했다. 석 달 후 민지테크는 첫 제품 성공과 추가 투자 유치로 업계의 주목을 받는 기업이 되었다. 민지는 당당한 대표로 성장했으며 은채를 회사로 초대해 직원들과 함께 소개했다. 다 언니 덕분이야 라는 말에 은채는 내 실력이야 라며 미소 지었다. 그날 밤 두 자매는 거실에서 와인을 마시며 앞으로의 계획을 이야기했다. 은채는 정부 자문 일을 계속하면서도 보이지 않는 자리에서 일하는 사람들의 삶을 개선하고 싶다고 말했다. 그때 초인종이 울렸고 이준혁이 새로운 정부 프로젝트를 들고 찾아왔다. 청소 노동자 경비원 배달 기사 등 사회적 약자를 위한 정책 수립 프로젝트였고 총괄을 맡아달라는 요청이었다. 은채는 망설임 없이 수락했다. 모두가 축하의 잔을 들었다. 은채는 미소 지었다. 이제 더 이상 숨을 필요도 고개 숙일 필요도 없었다. 본래의 이름으로 본래의 자신으로 당당히 살면 되는 삶이 시작되고 있었다.